시댁 거실. 결혼을 약속하고 예비 시댁에서 식사하기로 한 날. 아휴, 우리 딸도 얼마나 보고 싶어 하는지 몰라. 이제 슬슬 도착할 때가 됐는데. 얘네 사이 우애가 얼마나 좋은지. 지호 오빠 결혼한다고 하니까 미국에서 얼른 나온 거 봐. 그러게요. 전 형제가 없어서 그런 우애 너무 부러워요. 내 딸이랑 동갑이기도 하고 잘 맞아서 잘 지냈으면 좋겠네. 애가 막내로만 자라서 철이 없거든. 시은이는 누구랑도 잘 지내는 타입이니까 엄마 너무 걱정 마. 시은이를 걱정하는 게 아니라 네 동생을 걱정하는 거야. 애가 성격이 보통이냐? 내 딸이지만 우리도 감당 못하는데 그래도 그나마 오빠랑은 잘 지내니까 얘기하는 거야. 걱정 마세요. 수연 씨 동생이면 저한테도 정말 소중한 가족이나 마찬가지니까요. 그래, 그렇게 말해주면 마음이 놓이지. 아무래도 철부지 막내딸이니까 우리 시은 양이 이해 좀 해줘요. 에이, 저도 철이 없는걸요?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잠시 후. 나왔어. 내가 너무 늦었지? 아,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 아, 오빠랑 결혼할 사람이구나. 인사가 늦어. 어머, 너 강수연? 대박! 김시은 아니야? 너 김시은을 여기서 보다니. 아니, 오빠가 결혼할 사람이 얘란 말이야? 아, 둘이 동갑이긴 한데 뭐 아는 사이인 거야? 아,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더니 어떻게 여기서 마주치냐? 아니, 둘이 혹시 뭐 같은 학교라도 나온 거야? 내가 도망치듯 유학을 왜 갔겠어. 그게 다 잘난 김시은 때문이지. 엄마, 그때 기억 안 나? 친구들 다 잃고 결국 학교 그만두고 외국 간 게 얘 때문이라고. 인연을 만나 서로 너무 잘 맞겠다고 생각하던 때 결혼을 약속했고 그 집에 인사를 가던 날 다시는 마주치고 싶지도 않은 사람을 마주쳤어요. 고등학교 1학년 내내 저를 가난하고 못 산다며 무시했던 그 친구를 만나게 되었고 1학년 내내 저를 괴롭히며 못살게 굴었죠. 친구들 모두 선동하여 저를 왕따시키려고 했던 아이였지만 다행히 제 주변엔 좋은 친구들이 많았었고 뜻대로 되지 않자 홧김에 학교를 그만두고 유학길로 떠났답니다. 그런데 지금 10년이 다 넘게 지나 제 예비 남편의 여동생으로 마주하게 되었어요. 아니, 그럼 같은 학교 학생이었다는 거야? 너 그때 학교 가기 싫어했던 거 기억나? 기억나지? 하긴 해야 할 거야. 너 요즘 형편 좀 나아졌니? 옷에 힘 좀 줬네. 오빠, 얘네 집이 얼마나 못 사는데 알고나 결혼하는 거야? 오빠가 얘네 집안 먹여 살리는 거면 난 애초에 이 결혼 반대야.
너 조용하지 못해? 이게 어디서 막말이야?
아빤 왜 맨날 나만 가지고 그래? 하나밖에 없는 이 집안의 장손을 저런 여자한테 보내겠다는 거야, 뭐야?
수연아, 말 조심해. 시은아, 미안하다. 일단 너희가 오해가 좀 있는 것 같아. 오해라니? 그리고 수연아, 오랜만인데 솔직히 화내야 할 사람은 나 아니니? 가끔 궁금하긴 했는데 이렇게 마주칠 줄 몰랐다. 사과 받아야 할 사람은 오히려 나야.
너 때문에 학교도 그만두고 유학 간 게 난데 네가 왜 화를 내?
네 친구들이 네가 하는 행동에 반대하니까 그 분에 못 이겨서 네가 학교 그만둔 걸 왜 시은이 탓을 해?
아빠는 내 말 지금 무슨 말인지 몰라요? 제가 애들 사주해서 역으로 날 따돌린 거라고. 내가 피해자야.
내가? 난 그냥 너한테 당한 거밖에 기억이 없는데 내가 그랬다고? 양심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 내가 진짜 그랬는지. 너 정말 여전하구나. 아유, 머리 아파. 시은아, 자초지종은 나중에 설명할게. 일단 돌아가 줘라. 미안하다.
너랑 나랑 가족으로 엮이는 일 절대 없을 거니까 그리 알아.
이게 끝까지. 시은아, 다음에 얘기하자.
아빠, 쟤 엄청 가난하고 진짜 꼬질꼬질한 게 얼마나 심한 줄 알아? 저딴 게 우리 집 며느리라니.
상처 입은 건 나인데 본인이 피해자라고 가족들 앞에서 소리를 치는 게 어이가 없었고 왜 이런 일이 나한테 일어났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집에 돌아가며 예비 남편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고 결론적으로 시누이가 저한테 진심 어린 사과를 하게 해주겠다고 하였답니다. 카페 안 일주일 후.
오랜만이다. 오빠한테 얘긴 잘 들었어.
네가 나한테 미안하다고 하려고 온 거 아니야? 난 그때 너 때문에 상처 엄청 받았어. 수연아, 너 오빠랑 약속하고 왔잖아. 1억이야?
그래 뭐. 그땐 나도 철이 없었던 것 같아. 미안하다. 그래도 내가 학교 그만둬서 넌 괜찮았잖아?
네가 학교 그만뒀어도 네가 나한테 했던 모욕들이 아직도 상처야. 하지만 나도 가족이 되면서까지 앙금 담아두고 싶지 않아.
그래, 이렇게 된 거 잘 지내보자고. 어차피 나 한국에 오래 있지도 않을 거야. 그냥 오빠랑 나랑 워낙 각별한 사이니까 새언니 될 사람은 내가 꼭 보고 싶어서 온 거기도 하고. 아, 애들은 잘 지내니?
뭐, 나도 연락하고 지내진 않아. 다들 바쁘니까. 그래도 학교도 좋은 데 들어가고 잘 살고 있어.
그래, 다 어렸을 때 일이긴 하니까 우리 다 잊고 잘 지내보자. 아, 근데 너 진짜 의사 된 거야?
내 선배가 소개시켜준 거라니까. 치과 의사니까 너도 미국 들어가기 전에 진료 보고 들어가. 미국은 워낙 비싸잖아. 그래, 한번 들려.
그래도 너 팔자 폈다. 하긴 공부를 해야 될 팔자긴 했지 니가. 아, 이건 비한 아니고 그냥 팩트로 말한 거야. 혹시 기분 나빴니?
비하가 아니라는데 기분이 왜 나쁘겠어.
그래도 네가 우리 오빠 같은 사람 만난 거면 뭐 진짜 팔 접힌 거지. 어디 가서 저런 외모에 저런 능력을 갖춘 남자를 만나겠니? 우리 오빠지만 진짜 대단한 거야.
그래, 수연 씨 대단한 거 내가 알아. 근데 나도 누구한테 빠지진 않거든? 시은이야말로 자수성가의 표본이지. 악착같이 공부해서 치대 나오고 지금 개원의까지 하고 있는데 나야 그냥 대기업 다니는 회사원일 뿐인데 뭐.
그래도 우리 같은 집안에 시집 오기 뭐 쉬운 줄 알아? 시은아, 솔직히 인정할 건 인정해.
진짜 대단하다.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그래, 사람 변하면 큰일 난다더라. 저에게 사과하러 나왔다고 했지만 고등학교 시절처럼 절 깔보고 있는 건 여전하더라고요. 하지만 예비 남편이 저에게 간곡히 부탁하기도 했고 미국에서 살 거라고 했으니 크게 부딪힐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또한 시부모님들도 저에게 미안하다고 대신 해주셔서 마음이 많이 풀린 상태였거든요. 시댁 거실. 시누이가 사과하고 난 다음날 저녁. 뭐 얘기는 나도 들었는데 미안했다. 이래서 사람이 참 정직하게만 살아야 하는 건데 이렇게 만날 줄은 몰랐다. 그때 우리가 이 사정을 잘 알았더라면 진작 사과했을 텐데. 아니에요. 그래도 덕분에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게 된 계기도 있었거든요.
<laughs> 거봐, 내가 그런 동기를 만들어준 거나 다름없잖아. 아빠, 내가 다 사과했으니까 아빠도 그만해.
에휴, 원래 상처 준 사람은 모르는 법이야. 그러니까 앞으로 살면서 각별히 잘 챙기길 바래.
아빠는 늘 이렇게 나한테만 매정하다니까.
그래요. 수연이도 많이 느꼈을 거야. 그리고 미안하다고 했으니까 그만 좀 해요.
어쨌든 너 주말에 시간 좀 되지? 그날 만나서 내 원피스랑 이것저것 좀 같이 보자. 어차피 형제도 없고 하니까 이왕 우리 앙금도 풀고 잘 지내면 너무 좋잖아?
그래, 둘이 이제라도 진짜 자매처럼 잘 지내면 진짜 보기 좋을 것 같아. 자기 주말에 시간 돼? 주말엔 일찍 끝나니까. 그래, 어차피 내가 옷 한 벌 해주려고 하기도 했으니까 그날 같이 가서 보자.
그래도 네가 출세하니까 내가 좀 마음이 놓인다. 너 옛날에 살던 시절처럼 살면서 우리 오빠 등골 휘게 하면 진짜 곤란하잖니?
수연아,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난 괜찮아. 걱정하지 마. 수연 씨 등골 휘게 안 할 테니까. 백화점. 시누이 옷을 사주기로 한 날.
이것도 살 거고 저것도 살 거고 이것도 살 거야. 아, 맞다. 너 경제적 능력은 충분하니? 개원했다고 하니까 돈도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을 거 아니야. 그거 풀대출이면 곤란하다.
남이야 풀대출이건 조금 대출이건 말 좀 조심해줄래? 네가 자꾸 이런 식이면 싸우자는 소리밖에 안 들려.
너 뭐 캥기는 거 있구나. 참나. 솔직히 네가 의사 정도 됐으니까 하는 말이지. 네 주제에 우리 집안 시집 오는 게 가당키나 하니?
넌 내가 아직도 마음에 안 드는구나? 그날 사과한 것도 억지로 한 거야, 그치?
당연하지. 가진 것도 없는 네가 선생님들한테 예쁨도 독차지하고. 난 네가 예전부터 싫었어.
근데 어쩌니? 싫은 사람 이제 자주 보게 생겼는데. 나도 네가 달갑진 않아. 너 보면 예전 상처도 떠오르고 너처럼 지금까지 아무것도 이뤄놓은 게 없는 사람이 시기와 질투에 눈이 멀어서 이 나이 먹고도 이런다는 게 우습기만 하다.
<laughs> 너 지금 말 다 했어? 이게 진짜?
그러니까 말 조심해. 내 입에서 험한 말 나오게 하기 싫으면.
꼴랑 의사 됐다고 진짜 엄청 잘난 척하네. 개천에서 용난 주제. 요즘엔 그런 사람도 힘들어. 알겠니? 나처럼 태생이 부잣집 딸내미여야 편하지.
잠시 후. 내가 늦었지? 미안. 아, 근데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 수연이가 과거에 머물러 있길래 과거 얘기하고 있었어. 뭐 좋은 얘기라고. 이제부터가 중요하지. 수연이 너 진짜 세연이한테 잘해야 된다.
아, 불려시한테 단단히 올렸구만. 그래, 오빠는 하나뿐인 동생보다 여자가 더 중요하단 거지?
내가 널 어디까지 이해해야 하니? 수연씨, 나 먼저 집 갈게. 시은아! 너 당장 사과해. 도대체 학교 다닐 때부터 시은이만 죽어라 괴롭힌 이유가 뭐야?
친구들도 다 시은이 편이고 오빠도 마찬가지네. 그래, 제가 그런 애야. 내 주변 친구들부터 시작해서 모든 사람들을 지 편 만든 재주가 있다고.
아직까지도 저한테 앙금이 남아있는 듯한 시누이를 보니 마음이 도저히 풀어지지 않았어요. 그날 그렇게 예비 남편과 이별을 생각했지만 예비 남편은 한 번 더 저에게 찾아와 애원을 하였고 정말 겨우겨우 연을 이어가는 듯 했답니다. 시누이도 한 소리 들었는지 한동안 잠잠했었고 저희의 고대하던 상견례 날이 되었어요. 상견례장, 상견례 당일. 사돈어른 오셨어요? 오는 길이 막히진 않으셨는지. 아, 날이 참 좋네요. 예, 저희야 금방 왔어요. 배려를 많이 해주셔서 가까운 곳이었거든요. 제가 시은이 엄마 되는 사람인데 이렇게 인사드리네요. 반갑습니다, 사돈 어르신. 장모님, 어여 들어가세요. 아빠도 뭐해요? 얼른 식당에 들어가지 않고.
아니, 근데 설마 이 차 타고 오셨다고요? 와, 역시 니네 집 사는 클래스 대단하구나. 오빠, 당장 결혼 취소해. 양심이 있으면 결혼 취소해요.
너 지금 말 다 했어? 우리 엄마가 타온 경차 보고 그런 소리 하는 거니? 아니, 시은아, 진정해. 아, 미안해요, 사돈 아가씨. 우리 딸이 차를 바꾸라고 그렇게 노래를 불렀는데 내가 어디 다닐 데도 없고 마트만 다니니까 경차가 편했거든.
솔직히 저희 집안 재력이 어떻다는 건 아줌마도 알고 계시죠? 근데 급이 맞아야죠. 저희 부모님이 아무 소리도 못하니 제가 대신 말씀드리는 거예요. 딸이 아무리 의사면 뭐하나요? 흙수저 의사인데?
사돈어른, 결례를 범해 죄송합니다. 너 당장 따라와. 도저히 못 봐주겠다.
엄마! 아빠 미쳤나봐! 아빠 이거 안 나?
나도 이제 널 놔줘야겠다. 도저히 구제불능이야. 머리 아파. 잠시 후.
아빠 왜 이래? 지금 제 앞에서 내 머리채를 왜 잡아? <laughs> 내가 우리 집 구해주려고 한 건데?
구해주려고? 너만 없으면 우리 집은 아무런 문제도 없어. 평생 손 한 번 안 벌린 적이 있냐? 어려서부터 지멋대로 해. 매일 돈, 돈, 돈. 그래놓고 이제 니네 오빠 앞길도 막아?
쟤네 집 얼마나 가난한 줄 몰라서 그래. 오빠가 등골 휘게 생겼다고.
가난하던 말던 애가 인품이 저렇게 훌륭한데 그게 대수야? 네가 우리 등골 뽑아먹은 건 생각 안 해? 너 당장 미국으로 가든가 아니면 한국에서 알아서 잘 살던가. 이젠 다신 찾아오지 마라.
아빠, 지금 나랑 인연 끊겠다는 거야, 뭐야? 나 아빠 딸이야. 정신 차려.
딸도 예쁘고 착해야 딸인 거지. 너처럼 아나모이는 필요 없다. 잠시 후. 장모님, 죄송합니다. 제 동생이 워낙 개념이 없어요. 정말 죄송해요. 됐어. 우리 파혼해. 도저히 못 참겠다. 수연 씨 생각해서 정말 참아보려고 했었는데 저 꼴을 봐야 한다는 게 정말 소름 끼쳐. 피해자는 나인데 왜 맨날 제가 피해자 코스프레 하는지도 모르겠고. 예, 그러지 말고 우리 나중에 얘기를 천천히 해보자. 쟨 우리 집에서 내놓은 자식이야. 아니요. 어쨌든 수연 씨랑은 천륜이고 어머님 아버님과도 천륜이잖아요. 죄송합니다. 그럼 이만 엄마 가자. 보아하니 수준 알겠네요. 더 이상 말 섞을 필요 없겠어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결국 못 참겠는 나머지 전 파혼을 선언했고 그제서야 시댁 쪽에서도 아차 싶었는지 심각성을 받아들였답니다. 예비 남편 또한 파혼만은 안 된다며 하루가 멀다고 찾아와 빌어대기 시작했어요. 주인공 치과. 퇴근을 하려고 하는 찰나. 시은아, 다시 한번 생각해주면 안 돼? 너 없이 어떻게 살아? 수연 씨한텐 미안해. 근데 봤잖아. 우리 엄마까지 그렇게 무시하는데 결혼하면 불보듯 뻔해. 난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 한 번뿐인 인생 늘 다독여주고 행복해도 모자를 파네. 수연이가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어. 딱 한 번만 봐주면 안 돼? 진심으로 반성하는 척 하는 거겠지. 그날 아버님 뵈니까 수연이 된통 혼난 것 같던데. 사람 절대 안 변해. 알잖아. 난 내 인생 그런 길로 가게 하고 싶지 않아. 진짜야. 수연이가 그때랑 다르다니까? 잠시 후.
미안해. 진짜 용서해주면 안 될까?
깜짝아. 너까지 왔니? 수연씨, 나 수연이 보고 싶지 않다니까. 이렇게라도 이렇게라도 너한테 사과하고 싶대. 수연이도 많이 느꼈을 거야.
다신 안 그럴게. 네가 왜 화났는지 알겠어. 내가 철없이 어려서부터 너에 대한 질투에 눈이 멀어서 그만. 미안하다 정말.
아니, 나 너 안 믿어. 그때부터 지금까지 세월이 얼만데 아직까지 이러는 얘가 갑자기 며칠 만에 진심으로 사과한다고? 하, 됐어. 그 사과 넣어둬.
한 번만 봐줘. 아빠가 지금 나 다신 안 보겠다고 하면서 용돈도 끊어버리겠다잖아. 네가 날 용서해주면 아빠도 풀리실 거야. 나 용서만 해주면 너랑 오빠 앞에 다신 안 나타날게. 어?
그래, 돈 때문이겠지. 네 능력이 없으니 아버님한테 잘 보여야 할 거고, 그러려면 내가 용서해야 할 거고. 나 절대 너 용서 안 해. 다신 보고 싶지도 않고 네 능력대로 살아봐 어디.
이렇게 빌어도 안 될까? 제발, 어?
하루가 멀다 하고 찾아오던 예비 남편은 시누이까지 대동하며 사과를 하였지만 시누이가 왜 사과를 하는지 정말 잘 알았기에 더 이상 용서할 수 없었어요. 시누이는 여태까지 제가 알던 모습을 뒤로하고 손이 발이 되도록 빌고 또 빌었어요. 우리 더 이상 엮이지 말자. 학창시절부터 우리가 악연인가 봐.
내가 잘못 생각했어. 너 때문에 학교까지 그만두고 난 유학도 다녀왔는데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는 반면에 넌 악자까지 공부해서 치대 들어가 치과 의사에 그것도 개원이라고 하니까 너무 부러운 나머지 그런 거야.
그래도 너희 오빠의 결혼할 사람인데 그렇게 함부로 하는 게 말이 되니? 시은아, 한 번만 봐주라. 수연이도 많이 반성하고 정말 깨달았는데 계속 몰아붙이는 건 좀. 우애가 좋다더니 이런 걸 보고 말한 거구나. 지금 누구 편을 들어야 할지도 모르지. 아마 결혼하면 불보듯 뻔할 거야. 쟨 변하지 않을 거고 그럴 때마다 나를 설득하는 건 당신이겠지. 편이 어딨어. 그냥 수연이도 내 동생인데 아버지도 너무 몰아붙이고 너도 너무 몰아붙이니까 안쓰러워서 그래. 안쓰럽다니. 학교 다닐 때부터 상처받은 건 난데 그날도 못 봤어? 거기가 얼마나 어려운 자리인데 엄마한테 경차 타고 왔다고 결혼을 업제?
내가 잠깐 미쳤었어. 너랑 오늘 화해 못하면 나 진짜 이 집안에서 호적 파인단 말이야.
호적 파이던 말던 내 알 바 아니고 다신 찾아오지 마. 어? 시댁 거실 며칠 후. 시은이랑 화해하지도 못할 거면 당장 미국으로 돌아가라고 했지? 네 아빠 아무리 설득해도 도저히 안 되겠다. 너 그냥 네 인생 살아. 엄마도 포기야.
그동안 엄마 아빠가 다 해줘놓고 이제 와서 나보고 어떻게 살으라고. 미국도 생활비가 있어야 가든지 하지.
한심한 것. 돈을 그렇게 쳐들여서 유학을 보내놨더만 이뤄놓은 것도 없고 너 영혼 제대로 할 수 있냐?
알아는 듣지 당연히. 아빠, 제발 용서해줘. 난 우리 집을 위해서 그런 거라니까.
네 오빠 결혼까지 파토내고 난 너 못 봐. 그리고 어른한테 그딴 소리 하는 딸 둔 적 없다. 내 마음 안 변하니까 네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알아서 살아.
아빠, 나 진짜 굶어 죽어도 좋다는 거야?
어떻게 살아갈 방법도 생각 안 하고 바로 굶어 죽는다는 말부터 나오는 게 네 한계야. 내가 낳았고 지금까지 먹여 살려준 것만으로도 내 할 일은 다 했어. 다신 이 집에 발붙이지 마라.
아빠, 진짜 잘할게요. 이제 오빠가 어느 여자 데리고 오던 딴짓 안 할게. 어?
네 오빠 다른 여자랑 결혼한다고 해도 너 부를 일 없어. 당장 꺼져. 내가 미쳤지. 시은이 앞에서 네 편을 들다니. 진짜 시간을 되돌리고 싶다.
아빠, 그래도 우리 철윤인데 이대로 끝나는 건 좀 아니잖아. 엄마, 좀 말려봐.
니네 아빠를 내가 어떻게 말리니. 그리고 나도 너한테 그날 일로 인해 너무 실망했어. 그러니까 너도 정신 차리고 앞으로 제대로 살아. 얼른 나가! 아무리 시누이가 애원해도 예비 시아버지는 시누이를 거의 아무것도 손에 쥐어주지 않고 쫓아내었고 결국 이 일은 동창들에게까지 전달이 되었어요. 시누이가 하나 있는 동창한테 제 욕을 한답시고 본인 얼굴에 침을 뱉은 꼴이 되어버린 거예요. 카페, 파혼을 하고 난 후 친구들 모임. 와, 진짜 걔 여전히 그러고 다닐 줄 누가 알았어? 우리 친구들 중에 진짜 가끔 안부 묻고 사는 친구 한 명 있다고 걔한테 네 얘기를 엄청 했나 보더라. 근데 누가 믿어? 절대 안 믿지. 뭐 상관없어. 이제 다 끝난 일이니까. 너도 마음고생 진짜 많았겠다. 걔가 좀 이상하니? 학교 다닐 때부터 죽자 사자 너만 쫓아다니고? 내가 싫었대. 그래도 수연이 덕분에 수연 씨가 나랑 수연이 옆에서 어떤 태도를 취할지 다 알게 돼서 미련도 안 남아. 그러게, 동생 바보라고 했지? 그런 남자 애초에 걸러야 돼. 그래도 네 시부모님들 되실 분들은 진짜 괜찮으시더라. 그치. 좋으신 분들이었어. 얘기 듣기론 걔 완전 쫓겨나서 지금 한국에 있는데 무슨 경리로 일한다고 하더라. 근데 걔가 회사를 잘 다니겠냐? 맨날 이직하고 잘리고 이러나 봐. 45만 원짜리 월세 산다는데 진짜 걔네 부모님이 한 푼도 안 도와주신대. 말씀 나눠봤을 때 되게 칼 같으신 분들이긴 하더라고. 그렇게 못되게 굴더니 진짜 잘된 일이다. 학교 다닐 때부터 우리가 봤잖아. 괜한 심술. 정말 잘 됐어. 너도 오히려 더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날 거야.
그렇게 저희는 파혼을 하였고 전 치과 의사로서 정말 자부심을 다해 열심히 일을 해나갔답니다. 동창들에게 들려오는 소식으로는 여전히 이 회사 저 회사 전전하지만 성격 탓에 한 군데 일을 하지 못하며 산다고 했고 전 남자친구의 부모님들은 여전히 절레절레하며 손절했다고 했어요. 아마 예비 시누이가 될 뻔한 그 친구도 살다 보면 많은 것을 깨닫고 느끼리라 생각해요.